여러분, 혹시 건강을 위해서 과일을 꼬박꼬박 챙겨 드시나요? 사과가 몸에 좋다, 바나나가 혈압에 좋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늘 과일을 채워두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요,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예순 살이 넘으면 그동안 몸에 좋다고 믿었던 과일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아무 문제 없이 먹던 과일이 나이 들어서는 병원 신세를 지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예순 살이 넘으면 우리 몸에 세 가지 큰 변화가 생깁니다. 첫째, 대사 기능이 떨어집니다. 소화도 느려지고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는 속도도 느려져요. 그래서 조금만 먹어도 혈당이 확 치솟습니다. 둘째, 혈당 조절 능력이 약해집니다. 췌장에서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힘이 예전 같지 않거든요. 똑같은 과일을 먹어도 삼십 대, 사십 대 때와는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다릅니다. 셋째, 간과 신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해독 능력, 노폐물 배출 능력이 약해지면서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이나 칼륨 같은 성분이 몸에 쌓이기 쉬워집니다. 이 세 가지 변화 때문에 예순 살 이후에는 과일 선택을 정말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특히 조심하셔야 할 과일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일들 잘못 드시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감. 경상북도 상주에 사시는 일흔세 살 박할머니 이야기입니다. 박할머니는 평생 농사를 지으신 분이에요. 특히 감 농사를 오래 하셨습니다. 가을이 되면 마당 한가득 감을 널어 곶감을 만드셨고 그게 할머니의 가장 큰 자랑이었습니다. 할머니는 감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가을에는 홍시를 하루에 서너 개씩 드셨고 겨울에는 손수 만든 곶감을 간식처럼 드셨습니다. 손주들 올 때마다 곶감이 몸에 얼마나 좋은데 하시면서 꼭 챙겨주셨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할머니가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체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 지나도 낫지 않더니 배가 점점 더 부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대변도 안 나오고 가스도 안 나오고 구역질만 계속 나왔어요. 결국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검사 결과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장이 막혔습니다. 수술하셔야 해요. 할머니 뱃속에서 나온 것 뭐였을까요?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은 덩어리였습니다. 의학용어로 위석이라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이 덩어리의 정체가 바로 감이었습니다. 할머니가 그렇게 좋아하시던 감이 뱃속에서 돌처럼 굳어서 장을 막아버린 겁니다. 할머니는 결국 장의 일부를 잘라내는 큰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일흔세 살에 전신마취를 하고 배를 여는 수술이라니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회복하는 데만 두 달이 넘게 걸렸습니다. 감이 어떻게 뱃속에서 돌덩이가 될 수 있을까요?
비밀은 바로 탄닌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감에는 탄닌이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덜 익은 감이나 떫은 감에 많습니다. 이 탄닌이 위산을 만나면 끈적끈적하게 변하면서 음식물 찌꺼기, 식이섬유 같은 것들과 엉겨붙습니다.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단단해지고 결국 돌처럼 굳어버리는 겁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이렇게 감 때문에 생기는 위석은 다른 종류의 위석보다 훨씬 단단합니다. 약으로 녹이기도 어렵고 내시경으로 부수기도 힘들어서 결국 수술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왜 특히 어르신들에게 이런 일이 많이 생길까요? 나이가 들면 위장 운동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위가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음식물을 잘 내려보내는데 나이 들면 이 운동이 느려져요. 그러니까 감의 탄닌 성분이 위 속에 오래 머물면서 엉겨붙을 시간이 충분히 생기는 겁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 위험합니다. 당뇨가 오래되면 위 운동이 더 느려지거든요. 위장 수술을 받으신 적 있는 분들, 틀니를 쓰셔서 음식을 잘 못 씹는 분들도 위험군에 속합니다.
실제로 의학 논문에 보고된 사례를 보면 구십삼 세 남성분이 매일 감을 두 개씩 드시다가 장폐색으로 응급수술을 받은 경우가 있고 팔십칠 세 여성분이 곶감을 많이 드시다가 소장이 막혀서 수술대에 오른 경우도 있습니다. 감의 위험은 위석만이 아닙니다. 당분도 문제입니다. 감 한 개에는 당분이 약 이십 그램 이상 들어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각설탕으로 치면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분량이에요. 달콤하게 잘 익은 홍시는 당분이 더 높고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곶감입니다. 곶감은 감을 말린 거잖아요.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이 농축됩니다. 생감보다 당분이 서너 배는 높아져요. 곶감 서너 개만 드셔도 밥 한 공기 칼로리와 맞먹습니다. 혈당 관리하시는 분들, 곶감 드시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말린 과일이니까 건강하겠지 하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감을 아예 먹으면 안 되나요? 아예 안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렇게 드세요. 첫째, 완전히 익은 홍시로 드세요. 떫은 맛이 남아있는 감은 피하시고 물렁물렁하게 잘 익은 것으로 고르세요. 익으면 탄닌이 줄어듭니다. 둘째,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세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셋째, 빈속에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빈속에 감을 드시면 탄닌이 위산과 바로 만나서 위석이 생길 위험이 훨씬 높아집니다. 꼭 식후에 드세요. 넷째, 곶감은 정말 조심하세요. 드시더라도 하루에 한 개, 그것도 작은 것으로만 드세요. 당뇨가 있으시거나 위장수술 받으신 적 있으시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감을 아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박할머니처럼 평생 좋아하시던 과일 때문에 수술대에 오르는 일, 여러분에게는 없으셔야 합니다. 충청남도 천안에 사시는 육십팔 세 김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김할아버지는 십 년 넘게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이에요. 혈압약 덕분에 혈압은 잘 조절되고 있었고 건강관리도 나름 열심히 하시는 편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특히 신경 쓰신 게 바나나였어요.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어디선가 바나나가 혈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으셨거든요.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칼륨이 많아서 나트륨을 배출해주고 혈압을 낮춰준다고요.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그래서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바나나를 꼭 챙겨 드셨습니다. 아침에 한 개, 운동 후에 한 개, 가끔은 저녁에도 한 개. 하루에 두세 개씩 드시는 날도 많았어요. 할머니가 그렇게 많이 먹어도 되냐고 물으시면 몸에 좋은 건데 뭘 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평소처럼 일어나시려는데 몸에 힘이 하나도 없으셨어요. 팔다리가 무겁고 손에 힘이 안 들어가고 온몸이 축 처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냥 피곤한가 보다 하고 누워 계셨는데 갑자기 가슴이 두근두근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심장이 콩닥콩닥 빨리 뛰다가 멈추는 것 같다가 또 빨리 뛰고 이런 게 반복되니까 할아버지도 무서워지셨어요. 결국 할머니가 일일구에 전화를 하셨습니다. 응급실에서 검사를 해보니 의사 선생님 표정이 심각해지셨습니다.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혈액검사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칼륨 수치가 너무 높아요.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이러다가 심장이 멈출 수도 있었습니다. 고칼륨 혈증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며칠간 입원해서 칼륨 수치를 낮추는 치료를 받으셔야 했습니다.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의사 선생님이 원인을 찾다가 물으셨어요. 혹시 바나나 많이 드세요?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할아버지가 매일 바나나를 두세 개씩 드신다고 하니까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게 원인입니다. 고혈압약 드시면서 바나나를 그렇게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바나나가 혈압에 좋다는 이야기 틀린 말은 아닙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중간 크기 바나나 한 개에 칼륨이 사백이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젊고 건강한 사람이 바나나를 먹으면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면 신장 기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칼륨을 걸러내서 소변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젊었을 때는 신장이 잘 작동하니까 칼륨을 많이 먹어도 알아서 내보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신장의 여과 기능이 떨어집니다. 실제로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의 절반 정도가 신장 기능이 상당히 저하된 상태라고 합니다. 본인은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많아요. 특별히 아픈 데도 없고 소변도 잘 나오니까요. 하지만 검사를 해보면 신장 기능이 예전 같지 않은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바나나를 많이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칼륨이 몸에 쌓입니다. 신장이 다 내보내지 못하니까요. 그러면 혈액 속 칼륨 농도가 점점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고칼륨 혈증입니다. 고칼륨 혈증이 무서운 이유는 심장에 직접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칼륨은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런데 칼륨이 너무 많아지면 심장의 전기 신호가 엉망이 됩니다. 그래서 부정맥이 생기고 심하면 심장이 갑자기 멈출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온몸에 힘이 빠지고 손발이 저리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갑자기 찾아옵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고혈압약입니다. 고혈압약 중에 에이씨이 억제제나 에이알비라고 불리는 약들이 있어요. 의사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처방하는 혈압약입니다. 약 이름에 프릴이 붙거나 사르탄이 붙는 약들이에요. 예를 들면 에날라프릴, 리시노프릴, 로사르탄, 발사르탄 같은 것들입니다. 이 약들은 혈압을 낮추는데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런데 부작용으로 칼륨 배출을 방해합니다. 신장에서 칼륨을 내보내는 걸 막아버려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나이 들어서 신장 기능이 떨어진 데다가 혈압약까지 드시면 칼륨이 빠져나갈 구멍이 거의 없어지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바나나까지 열심히 드시면 칼륨이 몸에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에이씨이 억제제를 복용하는 환자의 약 십 퍼센트에서 칼륨 수치가 올라갔고 신장 기능이 떨어진 환자에서는 그 비율이 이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로사르탄을 복용한 환자의 이십사 퍼센트에서 고칼륨 혈증이 발생했다는 연구도 있어요. 미국 신장재단에서는 바나나를 아예 신장 환자가 제한해야 할 고칼륨 식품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나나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 당뇨가 있으신 분들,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바나나 섭취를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첫째, 일단 본인의 신장 기능을 확인해 보세요. 건강검진에서 사구체여과율이라는 항목을 보시면 됩니다. 이 수치가 육십 미만이면 신장 기능이 떨어진 겁니다. 삼십 미만이면 바나나는 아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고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바나나를 드시더라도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로만 제한하세요. 매일 드시는 건 위험합니다. 셋째, 바나나 대신 칼륨이 적은 과일을 드세요. 사과, 블루베리, 포도 같은 과일은 칼륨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넷째, 몸에 이상 신호가 오면 바로 병원에 가세요. 갑자기 온몸에 힘이 빠지거나 손발이 저리거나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면 고칼륨 혈증일 수 있습니다. 김할아버지는 다행히 빨리 병원에 가셔서 큰일을 면하셨습니다. 하지만 고칼륨 혈증은 증상 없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더 무서운 겁니다. 건강하려고 드신 바나나가 오히려 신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포도. 전라남도 나주에 사시는 육십오 세 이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이 할머니는 포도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특히 가을이 되면 나주 포도가 제철이잖아요. 할머니는 매년 가을마다 포도를 박스로 사다 놓으셨습니다. 포도가 항산화에 좋대. 혈관도 깨끗하게 해주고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루에 포도를 한 송이씩은 꼭 드셨어요. 큼직한 거로요.
텔레비전 보시면서 한 알, 두 알 집어 드시다 보면 어느새 한 송이가 없어지곤 했습니다. 요즘은 샤인머스켓이 유행이잖아요. 할머니도 손주들이 사다 주는 샤인머스켓을 참 좋아하셨어요. 씨도 없고 껍질째 먹을 수 있으니까 편하기도 하고요. 달콤하니까 자꾸 손이 가셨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보내셨는데 어느 날 건강검진 결과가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할머니, 지방간이 꽤 진행됐네요. 그리고 혈당 수치도 높아요. 이러다가 당뇨 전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할머니는 깜짝 놀라셨어요. 기름진 음식도 안 드시고 술도 안 드시는데 왜 지방간이냐고요? 의사 선생님이 물으셨습니다. 혹시 과일 많이 드세요? 특히 포도요. 할머니가 포도를 매일 한 송이씩 드신다고 하니까 의사 선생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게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도의 당분이 생각보다 엄청 많거든요. 포도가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레스베라트롤이니 폴리페놀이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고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포도에는 그 좋은 성분들과 함께 당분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포도 한 송이, 중간 크기로 삼백 그램 정도 되는 걸 기준으로 하면 당분이 약 오십 그램 가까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콜라 한 캔에 들어있는 당분이 약 사십 그램입니다. 포도 한 송이가 콜라 한 캔보다 당분이 더 많은 겁니다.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더 큰 송이로 드시면요. 삼백오십 그램짜리 큰 포도 한 송이에는 당분이 육십 그램 가까이 들어있어요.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콜라 한 캔 반 분량입니다. 여러분, 콜라를 하루에 한 캔 반씩 마시면 건강에 안 좋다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런데 포도 한 송이 드시는 건 괜찮다고 생각하셨죠? 당분량으로만 보면 똑같은 겁니다. 포도의 당분 중에서 특히 문제가 되는 건 과당입니다. 과당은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이에요. 이름도 과일 과자를 쓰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과당은 자연에서 온 거니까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과당은 우리 몸에서 대사되는 방식이 좀 특이합니다. 보통 당분은 몸 여기저기에서 에너지로 쓰입니다. 그런데 과당은 거의 대부분 간에서 처리돼요. 간이 과당을 받아서 에너지로 바꾸든지 저장하든지 해야 합니다. 문제는 과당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간이 다 처리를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남는 과당을 간이 지방으로 바꿔버려요. 이게 간에 쌓이면 지방간이 되는 겁니다. 술을 많이 마시면 지방간이 생긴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요즘은 술을 안 마시는데도 지방간인 분들이 엄청 많아요. 이걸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하는데 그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과당 과다 섭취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간 기능이 떨어지잖아요. 젊었을 때는 그나마 간이 버텨줬는데 예순이 넘으면 간의 처리 능력이 확 줄어듭니다. 같은 양의 포도를 먹어도 지방으로 바뀌는 비율이 높아지는 거예요. 지방간만 문제가 아닙니다. 혈당도 문제예요. 포도는 먹기가 너무 쉽습니다. 한 알 한 알 집어서 입에 넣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많이 드시게 됩니다. 텔레비전 보시면서 한 알 두 알 드시다 보면 어느새 한 송이가 사라져 있어요. 그런데 포도 한 송이의 당분이 오십 그램이잖아요. 이게 한꺼번에 몸에 들어가면 혈당이 확 치솟습니다. 예순이 넘으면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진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젊었을 때는 포도 한 송이 먹어도 인슐린이 잘 나와서 혈당을 금방 잡아줬는데 나이 들면 인슐린 분비도 느리고 양도 적어요. 그래서 혈당이 올라갔다가 내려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췌장이 지칩니다. 계속 인슐린을 많이 만들어내려고 혹사당하다가 결국 기능이 망가져요. 그러면 당뇨로 넘어갑니다. 요즘 샤인머스켓 많이들 좋아하시죠? 달콤하고 씨 없고 껍질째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맛있어요.
그런데 샤인머스켓은 일반 포도보다 당도가 더 높습니다. 일반 청포도가 당도 열일곱에서 열여덟 정도인데 샤인머스켓은 당도가 스물에서 스물다섯까지 올라가요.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더 단 겁니다. 게다가 씨가 없고 껍질이 얇으니까 더 많이 먹게 됩니다. 씨 뱉을 필요도 없고 껍질 벗길 필요도 없으니까 한 알 먹고 또 한 알 손이 멈추질 않아요. 그러니까 샤인머스켓은 맛은 좋지만 당분 폭탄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포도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포도를 아예 끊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양 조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첫째, 한 번에 드시는 양을 확 줄이세요. 한 송이를 다 드시지 마시고 한 번에 열 알에서 열다섯 알 정도만 드세요. 무게로 치면 백 그램 이하로요. 이 정도면 당분이 십오 그램 정도로 그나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둘째, 절대로 한자리에서 한 송이를 다 드시지 마세요. 미리 먹을 양만큼 덜어놓고 나머지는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앞에 많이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다 드시게 됩니다. 셋째, 포도를 드신 날은 다른 당분은 줄이세요. 포도를 드셨으면 밥양을 조금 줄이시거나 다른 과일은 드시지 마세요. 넷째, 포도 주스는 절대 안 됩니다. 주스는 섬유질이 다 파괴되어서 당분만 남은 거예요. 혈당을 더 빠르게, 더 많이 올립니다. 포도는 반드시 생으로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이 할머니는 지방간 진단을 받으신 후로 포도 섭취를 확 줄이셨습니다. 일 년 뒤 다시 검사하니까 지방간 수치가 많이 좋아졌다고 해요. 혈당도 안정됐고요. 과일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당분 폭탄인 포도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네 번째, 망고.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일흔한 살 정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정할머니는 손주들을 끔찍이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손주들이 놀러 올 때마다 맛있는 거 해주시려고 며칠 전부터 준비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어느 날 손주들이 할머니 댁에 놀러 오면서 선물을 가져왔어요. 커다란 망고 박스였습니다.
할머니, 이거 필리핀 망고예요. 엄청 맛있대요. 할머니 드시라고 사왔어요. 할머니는 너무 고마우셨어요. 손주들이 할머니 생각해서 직접 사온 거잖아요. 그날 저녁 할머니는 손주들과 함께 망고를 드셨습니다. 정말 달콤하고 맛있었어요. 손주들이 가고 나서도 망고가 많이 남았습니다. 할머니는 남은 망고를 아까워서 매일 조금씩 드셨어요. 아침에 하나, 저녁에 하나. 익어가니까 빨리 먹어야 할 것 같아서요. 그런데 사흘째 되던 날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입술 주변이 좀 가려웠어요. 할머니는 그냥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가려움이 점점 심해지더니 입술이 부어오르기 시작했어요. 입 안쪽도 따끔따끔하고요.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배도 아프기 시작했어요. 속이 불편하더니 화장실을 들락날락 하시게 됐습니다. 설사가 계속됐어요. 결국 병원에 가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것저것 물어보시다가 망고 이야기를 듣고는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망고 알레르기 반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망고를 너무 많이 드셔서 소화장애도 같이 온 것 같아요. 할머니는 깜짝 놀라셨어요. 평생 알레르기라고는 없으셨는데 망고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길 줄은 몰랐거든요. 망고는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한 과일입니다. 비타민 A, 비타민 C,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망고에는 숨겨진 위험이 있습니다. 바로 우루시올이라는 성분입니다. 우루시올이라는 이름 좀 생소하시죠? 그런데 이 성분이 들어있는 다른 식물은 아실 거예요. 바로 온나무입니다. 온나무 근처에만 가도 피부가 부어오르고 가려워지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게 바로 우루시올 때문입니다. 그런데 망고가 바로 이 온나무와 같은 온나무과 식물이에요. 그래서 망고에도 우루시올 비슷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다행히 망고 과육 자체에는 이 성분이 거의 없어요. 문제는 껍질입니다. 망고 껍질에 우루시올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망고 줄기나 잎에도 많고요.
그래서 망고를 먹을 때 껍질이 입 주변에 닿으면 가려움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온나무에 민감하신 분들은 망고 껍질만 만져도 손이 가렵고 부어오를 수 있어요. 정할머니처럼 평생 알레르기가 없으셨던 분도 나이가 들면서 면역 체계가 변하면 갑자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망고를 처음 드시거나 오랜만에 드실 때는 조심하셔야 해요.
망고가 일으키는 또 다른 문제는 소화장애입니다. 망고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요. 적당히 먹으면 장 건강에 좋지만 많이 먹으면 오히려 문제가 됩니다. 배가 빵빵해지고 가스가 차고 설사를 할 수 있어요. 특히 망고에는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과당을 잘 흡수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이 망고를 드시면 포장에서 제대로 흡수되지 않고 대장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대장에서 가스가 생기고 복통이 오고 설사를 하게 돼요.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잖아요. 젊었을 때는 망고를 먹어도 아무 문제 없었는데 예순이 넘어서 드시면 속이 불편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망고가 전통 한의학에서 찬 성질의 과일로 분류되는 것도 이런 이유와 관련이 있어요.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속이 냉하신 분들, 평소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망고를 많이 드시면 배탈이 나기 쉽습니다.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망고는 당분도 꽤 많은 과일입니다. 망고 한 개, 중간 크기로 이백 그램 정도 되는 걸 기준으로 하면 당분이 약 삼십 그램 가까이 들어있어요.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각설탕으로 치면 일곱 개에서 여덟 개 분량입니다. 혈당 지수는 오십 정도로 중간 수준이에요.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감이나 수박보다는 낫지만 그래도 당분량 자체가 많기 때문에 많이 드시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pain and complications if left untreated.
특히 잘 익은 망고일수록 당분이 더 많아요. 달콤하게 잘 익은 망고가 맛은 좋지만 그만큼 당분도 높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As you can see highlighted here, these stones form in the gallbladder and can cause significant
그러면 망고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망고도 조심해서 드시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첫째, 껍질에 주의하세요. 망고를 드실 때 껍질이 입 주변에 닿지 않도록 하세요. 가능하면 다른 분에게 껍질을 벗겨달라고 하시고 깔끔하게 손질된 과육만 드세요. 온나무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둘째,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세요. 하루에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꺼번에 한 개 이상 드시면 소화장애가 올 수 있어요. 셋째, 빈속에 드시지 마세요. 빈속에 망고를 드시면 위장에 부담이 됩니다. 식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넷째, 처음 드시거나 오랜만에 드실 때는 소량만 드셔보세요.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입술이나 입 주변이 가려우면 바로 드시는 걸 멈추세요.
다섯째, 소화가 평소에 잘 안 되시거나 속이 냉하신 분들은 망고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 할머니는 그 이후로 망고를 아예 안 드시게 됐습니다. 손주들 마음은 고마웠지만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니까요. 손주들에게는 할머니는 다른 과일이 더 좋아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마무리. 오늘 네 가지 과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 바나나, 포도, 망고. 이 과일들이 나쁜 과일이라는 게 아닙니다. 젊고 건강한 사람에게는 좋은 영양소를 가진 과일들이에요. 하지만 예순 살이 넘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우리 몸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대사 기능이 떨어지고 혈당 조절이 힘들어지고 신장 기능이 약해지고 소화력도 예전 같지 않아요. 그래서 같은 과일을 먹어도 젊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감은 뱃속에서 돌처럼 굳어서 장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칼륨이 쌓여서 심장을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 포도는 당분 폭탄이 되어서 지방간과 당뇨를 부를 수 있습니다. 망고는 알레르기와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과일을 아예 끊으실 필요는 없어요. 과일에는 분명 좋은 영양소들이 많으니까요. 중요한 건 선택과 양입니다.
어떤 과일을 드실지 신중하게 선택하시고 한 번에